quick, slow. 예, 굴리고, 예, 굴려야 돼요.
아, 굴려야지 같이 움직일 수 있겠네, 진짜.
그래서 뒷발에는 힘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어.
특히 무릎에는 힘들지 마시고, 이렇게 기본 높이 있죠.
그러니까 그냥, 예.
기본 높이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안 넘어가고 항상 어떻게 하냐면 기본 높이에서 내가 살짝 구부려 주죠.
어.
그냥 뒤로 가실 때는 마찬가지로 뒤로 가실 때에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면은 빠져요.
되는구나. 응. 응.
골반이.
응.
골반이 빠지시기 때문에 내가 굴러주고 진행, 굴러주고 진행, 진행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 굴르고, 밀면 가고, 아. 아, 굴려주고, 예.
스텝을 하셔야 되는데 사이드 스텝을 하실 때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될 게 내 상체가 이렇게 오른발로 올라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헤드가 올라갔죠. 헤드가 음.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음. 절대 헤드는 왼쪽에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놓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시기가 쉽거든요. 저 잘 보세요. 이렇게 되기가 되게 쉬우세요.
응.
지금 벌써 이게 오른쪽으로 넘어갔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헤드는 왼쪽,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내가 사이드 스텝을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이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처음에는 lean back을 하고 있는데 자꾸 움직이다 보면은 이렇게 쓰게 되거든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네. 네.
해드리면, 자, pro, progressive side step reverse turn.
응. 응.
남자 선생님부터 하면은 five, six, seven, eight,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되세요.
네. Side step reverse turn. Slow, slow, quick, quick. 응. 음. 음, 음, 음. 길, 어, 어, 어.
네. <laughs> 스텝을 하실 때는 toe walk 들어가셨죠?
네, 네. 투어, 네.
그리고 사이드 스텝을 하실 때에는 왼발이 비벼지면서 체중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왼발 체중 놓죠. 왼발 체중 놓고 오른발로 이렇게 체중 다 놓으셔야 돼요.
오른발.
예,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들어가서 toe walk 했죠? 그 다음 slow 하고 reverse turn 하실 때에는 마찬가지로 quick, quick, 그 다음 slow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Quick, quick, slow.
예. 이제 진행을 하실 때, 자, 항상 마찬가지예요.
음. 음.
남자 선생님도 그러고 여자 선생님도 그러고 내가 진행을 하면은 하체가 굴러가야 돼요. 하체가 굴러가질 않고, 저 보시면 이렇게, 그죠?
음.
그냥 이 높이에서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내 체중 센터가 넘어가셔야 돼요.
음. 굴려. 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 아래쪽을 보면서 넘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갈라 그러시거든요. 네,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가야 되는데 서 있는 상태에서 갈라 그러시니까 바퀴처럼 이렇게 굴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자, 무릎. 음.
이렇게 굴르고 이렇게 굴르고 그냥 서 있는 상태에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발 위를 넘어가야 돼요. 발 위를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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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아, 그러니까 체중이 발 위를 넘어가. 넘어.
팔자 놓으면 안 된다라는 게 왜 그러냐면 팔자를 놓으시면은 그 발 위로 내 체중이 못 지나가게 돼요.
응. 음, 음, 음,
그러면 저희는 항상 뭐냐면 발 위로 체중이 지나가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체중 위 발 어디로 지나가야 되냐면 인사이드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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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사이드 쪽으로 체중이 지나가셔야 되기 때문에 도 마찬가지로 뒤로 가시죠. 뒤로 가시면 이렇게 서기가 쉬워요.
음,
그게 아니라 뒤로 놓으면서 무릎이 앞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죠.
음. 놓으면서, 음, 무릎.
무릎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그럼, 예,
뒤로 가실 때에는 자, 이 앞발이 돼 있죠.
예,
앞발에서 뒷발로 넘어갈 때 뒷발이 이렇게 힘을 주고 있으시면은 못 넘어가요.
예,
이게 그렇게 구부려져야 되기 때문에 힘을 주고 있으신 게 아니라 그냥 구부려주고 구부려주고 굴러가고 굴러가고 이게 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보내면서 가고, 아, 네네. 느낌은 알겠어요. 예.
지금 알면 안 되는데.
예?
<laughs> 지금 알면 안 되는데.
왜?
<laughs> 워킹 할 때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셨죠?
왜요? 어,
오케이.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알겠어요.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넘어가.
네. 그래서
음.
들고 and 넘어가고 넘어가고 안 돼요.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죠. 여기서 굴르고 사이드 스텝, 또 굴르고 굴르고 그 다음 rock turn 하고 슬로우, 또 굴르고 슬로우 이렇게 돼 있어요.
굴르고, 어, 아, 굴르고, 아,